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으로 누가 죽거나 다친 사람은 없고 여섯 시간 만에 계엄이 해제되고 결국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거기에는 동의하십니까?
그 부분은 더불어민주당이 북한에 삼 조 이상의 돈을 갖다 줘서 핵무기를 만들었는데 비해서 계엄으로 해서는 한 사람도 살상된다든지 이런 건 없었는데 핵무기는 최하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이상 한꺼번에 살상되지 않습니까? 그런 비교해서 말씀드린 것이지 그거, 그것만 말씀.
그런데 그러면 범죄 미수는 범죄가 아닙니까?
아, 그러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당을 해체하자고 하지 않습니까? 해산하자고 하는데 더불어민주당부터 먼저 북한에 돈을 갖다 줘가지고 현금 갖다 줘서 핵무기를 저렇게 많이 만들어 놨으면 더불어민주당이 해산하고 그 다음에 우리도 또 잘못한 게 있으면 검토해 봐야 됩니다.
비상계엄으로 지디피가 육조 삼천억 원이 사라졌다. 자영업자 구십 퍼센트가 매출 격감을 겪었다. 그래서 자살한 분들이 꽤 많았다. 그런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